이번 영상은 물 한 방울 섞지 않고 살균 소독까지 겸비한 참쑥과 어성초로 두 가지의 내검액을 개발했습니다. 이것은 지난번에 허브지요. 이것은 바로 쑥입니다. 쑥을 말려가지고 원재료로 사용했지요. 이 좌측은 허브고 우측의 세로가 쑥입니다. 이것이 바로 어성초입니다. 굉장한 약초입니다. 나머지는 설명을 들으면서 보세요. 자, 여러분들은 왜 이렇게 쑥을 좋아하나요? 쑥 훈연 쓰지 말라고 쓰지 말라고 해도 자꾸 쓰겠다고 그래가지고, 쑥이 나쁜 건 아니죠. 사실은 쑥은 어, 굉장히 영양가도 높고 약성도 높고 진짜 음식으로서 최고죠. 그런데 이것을 훈연을 하면 불에 태우면은 이게 유독성 가스이기 때문에 쓰지 말라고 했던 건데, 그리고 쑥 훈연을 그렇게 선호하니까 이번에는 쑥 저는 훈연이 아니고 쑥으로 추출해 가지고 그것을 훈연 그 내검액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뽑아내 보는 건데 이틀 되니까 완전히 백 퍼센트 말랐어요. 지금 생쑥인데 쑥인지 아닌지 보여드리기 위해 뜯은 거죠. 쑥이 맞죠? 요거를 어, 항아리다가 먼저번에 그 허브 담았던 항아리에다 넣어 가지고 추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추출을 해야 돼요. 반건조를 시키려고 했더니 너무 햇살이 좋아 가지고 다 빠스러지게 말랐어요. 백 퍼센트가 백 퍼센트 말랐어요. 그래서 그 담금주를 삼십오 퍼센트를 안 넣고 삼십 퍼센트로 선택을 했어요. 왜냐면 이게 이제 과일주를 담아도 그래요. 물과일인 것 같으면은 센 걸 넣어야 되고, 예를 들어 뭐 오십 도짜리를 넣어도 되는데, 뭐 반건조 이상 된 대추라든가 그거는 이십 도짜리를 넣어도 세지요. 그래서 이걸 지금 삼십오 퍼센트를 안 넣고 삼십 도짜리를 넣으려고 그래요. 지금 뭐 빠스러져요 이게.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걸를 때, 예, 걸름망에다 제대로 걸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상태인데 넣으면서 얘기합니다. 지금 뭐 쑥은 내가 선호하지 않는 건데 하도 쑥을 얘기하니까 쑥이 좋다니까 나는 쑥을 태워서 연기를 안 쓰고 요걸로 추출해 가지고 내검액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넣었지요. 아, 소주 삼십오 퍼센트예요. 삼십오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삼십 도짜리 할까 하다가 그냥 삼십오 퍼센트 했습니다.
삼십 도짜리에도 충분한데 한 칠십 반 건조된 걸로 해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여기 들어배고 어쩌고 하면은 약간 낮아지겠죠. 이걸 들어보 놓겠습니다. 추출 기간이 한 일주일에 열흘 정도 걸려요. 그러니까 이거 놨다가 나중에, 아유, 다 안 잠긴다. 이거 봐라. 적은데? 어, 이거 이 리터, 일 점 팔 리터 하나 더 보야겠네요. 요마치까지 안 차. 이게, 이게 물기를 빨아당기면 이게 더 줄어들지요. 그래 한 병을 더 채 잠기도록 해야 되니까 한 병을 더 보야 되겠네요. 일단은 이 상태로 둡니다. 이 상태로 두고요. 지금 저거는 허브예요. 가까이서 볼까요? 내가 가장 선호하는 애플민트하고 박하하고 어, 사 킬로그램 되는 물량을 갖다가 잘라서 말리고 있는데요. 지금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말랐네요. 원래 날씨가 더워가지고 오늘 저녁 때까지면 다 부스러지게 마를 것 같네요. 이건 덜 말랐는데, 어, 지금 현재는 이제 해놓은 게 많아가지고 요거는, 어, 망자루에 담아가지고 어, 저온 창고에다가 두면은 두고두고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향이 빠져나가지 않게 하려면은 완전 건조시켜 가지고 종이 봉지에 담고 비닐 봉지에 담아 가지고, 어, 마이너스 일 도에다가 저장을 해뒀다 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에, 원자재 그 추출부터 해야 되죠. 근데 오늘은 이게 아니고 쑥을 가지고 해놨습니다. 쑥을 가지고 해놓으니까 지금 에, 삼십오 퍼센트, 삼 점 육 리터네요, 물량이. 그러니까, 어, 한 병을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천팔백을 넣으면은, 에, 오 리터는 되죠. 오 리터 정도 되면은 이걸 가지고 만들어서, 어, 지인들 몇 명을 나눠 써가면서 이제 비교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주일 기다려야 됩니다. 자, 오늘은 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내검액 시리즈 두 번째입니다. 지난번에 만드는 것이 허브 내검액이죠. 애플민트하고 박하를 섞어서 만든 게 이거예요. 근데 오늘은 두 번째요. 다양하게 만들어 봐야죠. 제가 먼저 번에 훈연기를 내버리라고 그래가지고 충격받으신 분도 있을 거예요. 어떤 분들은 욕하신 분도 있을 거예요. 쑥이죠. 쑥이 보면은 굉장히 영양가도 높고 성인병 예방에도 좋고 아주 최고급 식품군인 건 맞는데, 이것을 불태운다는 것은 사람이 냄새 맡는 건 좋을지 몰라도 탄화시키는 게 좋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먼저 번에 쑥을 다 기르던 걸 뽑아내 버렸거든요. 뽑아내 불다 보니까 시들었어요. 이것을 가지고 만들어 보자 한번. 좋을지 나쁠지는 몰라요. 그리고 작년에 제가 약으로 쓰려고 어성초, 어성초를 가지고 오십육 도짜리 술을 담아 놓은 거 있어요. 담아 놓은 게 있는데 그것도 만 일 년 됐으니까 이 두 가지를 가지고 만들어서 시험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뭐 기본 베이스가 어성초하고 쑥이죠. 그리고 거기다 이제 주정을 섞은 거고요. 추가로 들어갈 게 설탕하고 구연산입니다. 이렇다는 거 지금 이제 걸러서 만들기만 하면 돼요. 자, 그럼 작업을 하면서 설명을 드릴까요? 이것은 이미 만들었기 때문에 완제품이라 빼놓고요. 이것도 빼놓겠습니다. 이것을 이제 담으려면은 만들어 옮겨 담아야겠죠? 헷갈리면 안 되니까 먼저 명판부터 써붙이겠습니다. 해놔야 될 것 같아요. 청테프를 잘라가지고 두 군데를 붙여야 될 것 같네요. 이게 뭔지는 알아야지. 두 가지를. 근데 아마 내가 알기로는 어, 효과가 좋을 수도 있고 좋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근데 한번 해보면 답이 나오죠. 어, 이건 여기다 쑥이라고 쓸 거예요. 쑥하고 쑥이고, 이건 어성초요. 어성초. 그리고 이것도 나무 이제 덜어서 쓰는 용기도 써야겠지요. 이것도 스프레이인데 이것도 써야 될 것 같아요. 음, 이것도 쑥으로 쓰자. 쑥. 이거는 이것도 써야 할 것 같아요. 헷갈리면 안 되니까. 케로스 담았던 건데, 여기다가 어성초. 아, 그 용기가 우툴두툴 해가지고 제대로 안 되네요. 자, 그러면은 이걸 걸러야겠지요? 용기는 뒤로 가고, 이게 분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촘촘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걸로 안 될 것 같아서 뭐 간단하게 합니다.
어, 며칠 사이에 잘 우러났네요. 까만 게 아주 그럴듯하네요. 어떻게 보면은 자재 낭비일 수도 있어요. 잘 되면 충신이고 못 되면 역적이라고 까짓 거 뭐 조금 버리는 거죠. 다 됐습니다. 버리고. 잘 보이나요? 잘 보이나요? 꽤 많죠? 여기다가 두 가지를 첨가합니다. 설탕. 설탕 한 오십 그램만 넣겠습니다. 이거 대략 넣는 거요. 그리고 구연산이 들어갑니다. 구연산 다섯 스푼만 넣겠습니다. 구연산은, 어, 매실이죠. 매실에 청귤에 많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제 제품으로 만드는 거라 이렇게 돼 있죠. 다섯 스푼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음료수 같은데 청량감을 주기 위해 만드는 건데 이게 신맛이 있죠. 이게 이런 상태이고 젓도록 하겠습니다. 예, 금속이 닿으면 안 될 것 같아서요. 플라스틱으로 술에 설탕이나 뭐 들어가면 잘 녹아요. 녹기는 순식간에 녹기 때문에 그럴 염려는 없는데 다 됐고요. 아, 쑥이니까 여기다 담아야지. 깔때기가 있어야 되나? 깔때기가 작다. 어이구, 남는다. 어, 딱 좋네요. 남는 거는 이제 더 담아도 되나? 더 담아도 되나?
그만 담고 할 거예요. 이제 이렇게 아직도 이물질이 붙었나? 어디에 딸려 들어갔나? 이물질이 딸려 들어갔어. 해서 붓도록 하겠습니다. 딱 맞네요. 딱 맞아요. 이거는 이제 아, 아, 완성입니다. 됐고요. 이거는 이거는 뒤로 물러가고 이제 어성초 차례예요. 쑥은 이렇게 담았습니다. 큰 병에 들어가고 딱 맞네요. 저게 어, 스프레이 통에 딱 맞는데 이게 잘 됐는지 잘 못 됐는지 몰라요. 이제 어성초 차례입니다. 자, 이게 어성초인데요. 생김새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색깔이 새파래야 잘 알아보는데 고구마 싹 비슷하기도 해요. 근데 이게 유일하게 풀에서 생선 비린내가 나죠. 그 굉장한 그 효과가 있어요. 아주 그 염증 같은데 화농됐을 때 굉장히 치료제로다가 좋습니다. 이것을 또 걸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돌아, 옆으로 돌아가면 안 되지. 이게 또 제대로 또 안 되네. 이건 양이 좀 많아요. 음, 양이 좀 되지요?
이건 좀 양이 많죠? 자, 여기다가 방법은 똑같습니다. 설탕하고 구연산 넣습니다. 양이 좀 많으니까 설탕을 한 육십, 육십 그램 정도 조금만 넣습니다. 구연산 다섯 스푼. 구연산은 뭐 앞으로도 한참 쓰겠네요. 그리고 이거를 저어야죠. 어성초는 많아서 약간 남겼어요. 이거는 피부 질환에 쓰려고 많이 담은 건데 저건 남겼어요. 이거 내검액으로 썼을 때 효과가 좋으면 괜찮은데 나쁘면 괜히 나, 낭비하는 거라서 어, 뭐든지 실험이기 때문에 현재는 많이 안 했습니다. 잘 녹아요 원래. 바로 담도록 하겠습니다. 딱 붓고 얘는 끄고요. 어디 갔나? 이제 써놨으니까 표시가 나죠? 어성초 이것도 마찬가지. 여기다가 이거 남는다. 조금. 남는 건 병에 담아 놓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트병을 가져왔습니다. 자, 버려야죠. 남은 거니까. 찌꺼기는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됐고요. 자, 이제 이게 세 가지예요. 세 가지. 여기 쑥하고 어성초 그리고 허브 세 가지가 됐죠. 됐는데 이것이 이제 지금부터 만들었다고 되는 게 아니고 사용을 해봐야죠. 비교 평가를 해봐야죠. 가지고 가서 공장에 가지고 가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것이 가장 좋은지. 자, 이제 실험할 차례죠. 벌이 왕성하게 움직이고 있는 데로 왔어요. 여기서 지금 어, 위에다 올려놨죠. 첫 번째가 어, 허브, 그리고 쑥, 그 다음에 어성초 내검액인데요. 어, 딱 이 회씩 분무로 해보겠습니다. 지금 어성초 밑에 있는 게 가장 벌이 왕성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딱 두 번씩만 뿌려보겠습니다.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딱 두 번이에요. 자, 살펴볼까요? 아, 효과 좋네요, 전부. 지금 허브는 볼 것도 없이 먼저 번에 실험이 됐었죠. 쑥 들어갔고요. 쑥도 상당히 좋네요. 아, 지금 저게 어성초도 굉장히 좋네요. 지금 벌이 원래 많이 나대기 때문에 지금 입구에 있던 거 다 들어갔고요. 어, 지금 밖에 원래 많이 분봉 나듯이 막 움직여가지고 활동을 하니까 그런데 상당히 좋네요. 지금 보면은 세 가지 다 좋습니다.
세 가지 다 좋네요. 써도 좋고 성능 면에서 뭐 어느 거하고 뒤지지 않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재 구하기가 쉬운 거는 그 중에 쑥이 흔해 빠지니까 쑥으로 만들어 써보세요. 쑥으로. 쑥으로 만들어 가지고 쑥을 한 팔십 퍼센트 정도 건조시켜 가지고 완전히 말리면 이제 바스러지니까 나중에 그 스프레이 뿌릴 때 그 잎 노즐에 걸릴 수 있으니까 팔십 퍼센트 정도 건조시켜 가지고 내검액에 직접 재료로 사용할 건 소주입니다. 삼십오 도짜리 소주에 담가 가지고 담금주 있죠? 그걸로 담가 가지고 어, 한번 그래도 걸려야겠죠. 어, 부스러기가 나올 수 있으니까. 그런 다음에 어, 스프레이 통에 담아 가지고 뿌리면 될 것 같습니다. 상당히 좋네요. 세 가지 다 강추드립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허브로 쓰려고 그래요. 허브가 상당히 좋아요. 선호하는 게. 어, 지금 뭐 심었으니까 많아요. 그걸로 하고, 어, 지금 어성초 같은 경우는 구하기가 엄청 힘들어요. 저게 좋긴 좋은데, 에, 지금 제가 피부병 같은데 그 상당히 좋거든요. 그래서 쓰려고 남겨놓은 거고요. 저건 그때 쓰도록 하고요. 여러분들은 하여튼 쑥으로 만들어 쓰세요. 암만 뭐 그렇다 하더라도 자재 구하기 쉬운 게 좋죠. 성능은 뭐 둘째치고 그것만 해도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